자, 수의 범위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 이상 이런 말이 있고 이상, 그다음에 이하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이 한자어잖아요. 그래서 상이라는 게 윗상자고 이게 아래 하자예요. 그러니까 이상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 어떤 선을 기준으로, 뭘 기준으로 해서 더 큰 거, 어떤 걸 기준으로 더 작은 건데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그 어떤 수를 포함하는 거야. 그러니까 5 이상 그러면 5보다 큰 수는 큰 수인데 5를 포함한 거. 그러니까 5보다 같거나 큰 수들을 5 이상인 수 그래요. 이상이 뭐라고? 같거나 같거나 큰 거. 5 이하다 그러면 같거나 작은 거. 하라는 것은 작은 거잖아. 응? 아래쪽이잖아. 아래쪽. 그치? 그러니까 5를 포함해서 5 이상 그러면 5보다 같거나 큰 거. 5 이하인 거는 5를 기준으로 5 포함해서 5보다 같거나 작은 것을 5 이하인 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5 이상인 수를 얘기하라 그러면 5까지 포함한 거니까 5도 되고 5.1도 되고 5.34도 되고, 그쵸? 5보다 큰 거면 다 되니까 6도 되고 7도 되고 이래요. 그래서 이거를 수직선상에서 나타낼 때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여러분 수직선상에서 나타낼 때는 여러분 봐봐. 3보다 4가 더 크니까 크면 클수록 오른쪽에 갖다 쓰잖아. 여기 6이 있고 여기 7이 있고 여기 8이 있고, 여기에는 5.1은 어디 있을까? 5.1은 여기 있을 거고 5.34는 한 5와 6 사이에 여기 올 거고 6.7은 6과 7 사이에 여기 올 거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5 이상인 숫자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5까지 포함하는 거잖아. 그래서 5에다가 색칠을 이렇게 해요. 5에다 색칠한 다음에 이상이란 거 더 큰 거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줘요. 이게 바로 5 이상인 수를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됐지? 5 이상 그랬으면 5까지 포함하는 거니까 5에다가 색칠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됐어요? 이번에는 4 이하도 한번 나타내볼까? 뭐 이하요? 4 이하도 한번 나타내볼까? 4 이하. 4 이하는 뭐라고? 4보다 같거나 작은 수. 그렇지. 4 이하인 수는 4보다 같거나 작은 수. 4까지 포함하는 거니까 4도 괜찮고요. 4보다 좀 작은 거 3.9도 괜찮고 3도 되고 2.5도 되고 2도 되고 이런 숫자들이 바로 4 이하인 숫자들이다. 수직선 위에 나타내라 그러면 4를 기준으로 맞아요. 왼쪽이겠지. 작다 그러니까. 왼쪽을 나타내는데 4까지 포함한다 그러면 4에다가 이렇게 색칠을 하는 거예요.
색칠해서 4보다 작은 왼쪽을 이렇게 가시면 돼요. 왼쪽으로 가면 뭐니까? 작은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 큰 거니까 4 이하인 숫자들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상이 뭐고 이하가 뭔지 알겠지? 그치? 이렇게 돼 있어. 어떻게 돼 있냐면 우리 반 학생들의 몸무게를 재봤더니 어떤 친구는 25kg이고 어떤 친구는 23.2kg이고 어떤 친구는 22kg이고 어떤 친구는 26.5kg이야. 자, 이 중에서 25kg 이상인 학생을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25kg 포함해서 25kg보다 더 무거운 거, 더 큰 거. 25보다 더 큰 거 이거 안 되네요. 이거 안 되네요. 아, 이거 되네요. 26.5니까 25보다 크면 얘는 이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25까지 포함한다 그랬으니까 그 경계가 되는 25까지 포함하는 게 바로 이상이니까 25kg도 25kg 이상에 포함되는 거고 26.5kg도 25kg 이상에 해당되는 거예요. 25kg 이상인 학생만 집에 가라! 그랬어. 그럼 집에 갈 수 있는 친구는 얘도 집에 갈 수 있고 얘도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23kg 이하의 학생만 초콜릿을 먹어라. 23kg 이하라 그랬으면 23kg 포함해서 더 작은 거. 이거 23보다 크잖아요. 이것도 23보다 크잖아요. 얘도 23보다 크잖아요. 가능한 건 뭐밖에 없다. 아, 22kg인 이 친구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이상과 이하의 그 범위를 잘 파악해 주시면 돼요. 우리 문제 가지고 한번 풀어볼까요? 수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여기 숫자들이 10개의 숫자들이 있어요. 우리 다 배운 숫자들이에요. 이 중에서 7 이상인 수를 모두 써보래요. 7 이상이라는 게 바로 뭐예요? 7보다 같거나 큰 것. 7도 7 이상이야. 그러니까 얘도 7 이상이 되는 거고 7보다 큰 8.9도 7 이상이 되고 5와 4분의 3은 5보다는 크지만 6보다는 작잖아요. 7보다 작은 거라서 안 되고요. 9는 7 이상이죠. 4.6은 7보다 작으니까 안 되고 5도 안 되고 6.5도 안 되고 3.7도 안 되고 7과 5분의 1은 7에다가 5분의 1만큼 추가한 거니까 아, 7보다 큰 거 맞습니다. 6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7 이상인 수를 모두 써보세요. 그러면 총 몇 개야? 4개가 되겠지. 8.9, 7, 9, 7과 5분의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6 이하인 수는 모두 몇 개인가 그랬어요. 6 이하인 거라 그랬으면 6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6까지 포함해서 6보다 작은 거. 어? 6보다 크네. 6보다 크네. 6보다 작네. 6보다 크네. 6보다 작네. 6보다 작네. 6보다 크네. 6보다 작네. 6보다 크네. 6이네. 6까지 포함한 게 바로 이하니까. 아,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섯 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아? 6을 포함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해요. 수직선 위에 나타낸 수의 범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으래요. 24보다 왼쪽이니까 24보다 작은 것들이잖아요. 24까지 포함했네요. 24 이하인 수 이렇게 써주면 돼요. 17보다 오른쪽을 색칠했으니까 17보다 큰 숫자인데 17까지 포함한 걸 뭐라 그래? 17 이상인 수다. 이렇게. 그래서 이하, 이상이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자, 밤 최저기온. 최저기온이 제일, 최라는 게 이제 제일 이런 뜻이잖아요. 제일 낮은 거. 제일 낮은 기온. 밤에 제일 낮은 기온이 25도씨 이상이래. 그러면 이거 좀 더워요, 여러분. 응? 25도면 더워. 응? 어? 25도 더워. 저 못 자요. 저는 절대로 못 자. 저는 22도 이하로 내려가야지 조금 잠이 들고, 사실 저는 18도 정도 돼야지 좀 잠을 자거든요. 어? 저는 좀 그래. 25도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저는 못 자. 어? 그래서 막 힘들어요. 저는 열대야가 되게 힘든데, 다음 중 열대야인 날은 모두 며칠인지를 구하래. 25도씨 이상인 거를 고르면 돼요. 25도보다 크잖아요. 열대야네요. 25도보다, 아우 이거 어떻게 자요? 26.7도 어떻게 자? 24.8은 25도보다 작으니까 이거 열대야 아니고, 25도씨 딱 25가 되는 거니까 얘까지 포함하는 거니까 얘도 열대야. 25.1 얘도 열대야. 25도보다 작으니까 열대야가 아니고 얘는 열대야. 25.4도도 열대야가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총 5일 동안 열대야가 이루어지겠구나. 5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죠. 됐어? 얘까지가 이상. 그 다음 또 하나는 뭐야? 이하. 됐어? 이상. 큰 건데 포함하는 거. 이하. 작은 건데 포함하는 거. 5 이상, 10 이상, 10 포함하는 거. 10 포함하는 거. 그런데 큰 거를 나타내는 이하 말 중에서 초과 이런 게 있어요. 어? 초과 이런 게 있고 미만 이런 말이 있어요. <laughs> 초과라는 말은 넘어갔다, 더 크다라는 말이에요. 미만이라는 것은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아, 작은 거예요. 그래서 10 초과했다라는 것은 10이 아니라 10보다 큰 거, 10 이상은 10보다 크거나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에는 10이 들어가고 여기에는 10이 안 들어가요. 11이면요. 10보다 크니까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지만 10은 여기에선 되지만 여기에선 안 되는 거. 한마디로 초과라는 것은 그 기준이 되는 숫자보다 큰 거, 같으면 안 되는 거, 더 큰 거. 미만이라는 말도 같으면 안 돼. 10 미만 그러면 10에 미치지 못하는 것. 10보다 작은 것을 10 미만 그래요. 그래서 10 초과라는 것은 10보다 무조건 커야 돼요. 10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번엔 안 돼요. 안 되고 10보다 조금이라도 더 커야 돼요. 11도 되고 당연히 100도 되는 거고 10보다만 크면 다 10 초과라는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10 미만인 숫자를 얘기하시오 그러면 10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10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돼요. 9.8, 10보다 작으니까 가능하고 9도 가능하고 8도 가능하고 0 이런 것도 가능한 거예요. 오. 수직선 위에 나타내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10 초과라 그러면 여러분 여기 9가 있고 10이 있고 11이 있고 12가 있고 13이 있다면 10 초과라는 것은 10 돼, 안 돼? 안 돼! 10보다 큰데 10은 안 들어가. 이렇게 안 들어가면 구멍을 뚫어요. 색칠하면 안 돼요. 구멍을 뻥 하고 뚫어놓는 거예요. 왜 안 들어가니까? 안 들어갈 때는 구멍을 뚫어서 읽을 때는 아, 10은 포함되지 않고 10보다 무조건 큰 거구나. 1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이상 그런다면 10보다 큰 건 뭐라 그러니까? 초과 그러니까 이 수직선을 바라보면서 표현한 범위를 이야기하시오 그러면 시작! 10 초과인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아, 선생님 9 미만인 수도 수직선 위에 표현해 주세요. 9 미만인 거는 9보다 작은 거잖아요. 8도 있고 7도 있고 6도 있고 쭉 나갈 텐데 9 미만이라 그러면 9는 포함하는 건 아니니까 이런 느낌으로 표현해 주면 된다. 구멍을 뚫어. 여기는 구멍을 뚫어. 아까 이상 그랬을 때는 색칠. 왜? 10이 포함되니까. 9 이하 그랬을 때도 색칠. 왜? 9가 포함되니까. 하지만 미만 그랬을 때는 색칠하면 안 되고 초과 그랬을 때도 색칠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이랑 초과의 차이는 뭐예요? 그 기준이 되는 숫자가 포함되면 이상이고 포함되지 않으면 초과나 미만, 포함되면 이상이나 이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렵지 않잖아. 그치? 우리 문제를 보면서 또 확실하게 개념을 다져보도록 할게요. 4번.
31 초과인 수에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31 초과인 수. 31 초과니까 동그라미 이렇게 하래요. 31보다 크면 동그라미. 31보다 작죠. 31보다 작죠. 31이잖아. 그럼 이거는 초과가 아니야. 31보다 크네요. 초과. 31을 초과했다. 그래서 동그라미를 칠하는 게 3개가 되고요. 미만인 거에 세모표를 하래요. 뭐 미만 이번엔? 31이 아니라 30 미만인 거에 세모. 30은 돼, 안 돼? 안 돼! 30보다 작아야 돼. 30보다 작으니까 세모. 30보다 작으니까 세모. 30보다 크니까 안 되고요. 30보다 작아야 되는데 30보다 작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미만에는 들어가지 않지. 30 이하라 그랬으면 얘까지 포함할 텐데 아, 30은 안 돼. 30 미만이면 30은 들어가지 않는다. 26.9 30보다 작으니까 30 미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와 세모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어요? 5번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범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쓰래요. 18에 구멍을 뚫었네요. 작으니까 18을 포함하지 않은 18보다 작은 수. 이걸 뭐라 그래? 18 미만인 수. 미만. 비만 아니야. 비만이 아니라 미만. 이렇게. 22보다 큰 건데 22 안 들어가니까 22 뭐라 그런다고? 무슨 과? 초과. 이렇게. 넘어섰다 이런 얘기예요. 넘어섰다는 표현을 초과 그래요. 미만은 작다 이런 얘기고. 됐죠? 여기까지가 5번이었고 6번 단꿈 항공사는, 여러분 비행기 타봤어요? 저는 몇 살 때 처음 타봤냐면 20살 때 비행기 처음 타봤는데 여러분들은 20살 되기 전에 타봤어요? 지금 비행기 타기 너무 어린가? 타봤을 수도 있고 안 타봤을 수도 있어요. 그쵸? 단꿈 항공사는 수화물 무게, 수화물이 뭐냐면 짐 붙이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막 그 연예인들 공항에 가면 이거 안 된다? 응? 연예인들은 그냥 차에서 내린다면 그냥 이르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통 연예인 아니고 일반인들 보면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이거를 수화물이라 그래요. 어? 영어로 baggage 또는 luggage 그래요. 어? 수화물. 이게 23kg을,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진짜 현재 항공사 규정이 그런 것 같은데. 23kg을 초과한다. 그러면 23kg을 초과하면 요금을 더 내야 돼. 내가 물어볼게. 23kg 나왔어. 그럼 요금 더 내야 돼, 안 내야 돼?
더 안 내도 돼요. 왜? 초과라는 것은 23은 안 들어가. 23보다 크면 요금을 더 내야 돼요. 그럼 24kg이면 요금 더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보통 이럴 때는 요금을 더 내기 싫어서 가방을 오픈해서 몇 개를 빼요. 보통 그래요. 그래서 23kg 아래쪽으로 맞추긴 하는데 아무리 빼도 아씨 더 뺄 수 없어. 이럴 때는 추가 요금을 내야 된다. 왜? 23kg을 초과했으니까. 요금을 더 내야 되는 수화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얘는 23kg 안 되니까 얘는 더 안 내도 되고, 얘는 넘어섰으니까 더 내야 돼요. 23kg 안 내도 돼요. 왜? 초과할 때만 내는 거니까 안 내도 되고, 이럴 땐 넘어섰으니까 더 내야 되고, 이건 23보다 아래에 있잖아요. 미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얘 때는 안 내도 된다. 그래서 총 몇 개야? 시작. 두 개의 수화물은 초과 요금을 더 내야 된다.